오늘은 한번 캐릭터 소개를 해볼게요. 가장 최근에 나왔던 새 친구가 둘에서 나왔던 이죠. 이름이 뭘까요? 정답은 휴지메온입니다. 소품, 흰마스크, 선글라스, 휴지. 그 다음에 이것은 얘는 거의 주인공이죠. 네. 검정호입니다. 블랙마스크라고 나오는데 검정호예요. 실제로. 얘 이름은 뭘까요? 친구가 둘 영상에서 나왔었습니다. 새 친구가 둘에서 나왔었습니다. 얘 이름을 말한 적은 없는데 영호입니다. 영호. 소품 가면밖에 없어요. 강인 나왔었습니다. 새 친구가 둘에서 강인. 오늘 그러면 이번엔 소품 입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허이! 짜! 아이고야, 휴지 떨어졌다. 다시 한번 짜! 휴지 위치는 매번 바뀌어요. 진지하게 댓글 달지 마세요. 댓글은 없을 테니까. 어쨌든 바로 다음으로 블랙 마스크가 아닌 검정 바로 가겠습니다. 이런 안 됐네. 다시 한번 메인 캐릭터 블랙 마스크입니다. 샤란. 새 친구가 둘 영상에서 안 나왔던 주인공이죠. 바로 다음으로 가시죠. 겁나 무서운 친구죠. 바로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왔습니다. 무서운 친구. 바로 다음으로 강인입니다. 바로 가시죠. 강인입니다. 강이 갖고 강인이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블랙마스크는 앞으로도 나올 거예요. 거짓말로.